네, 안녕하세요. 이하론입니다. 오늘 제가 운동을 하고 와가지고 지금 좀 약간 땀이 나면서 <laughs> 머리가 아주 그냥 5대5가 됐는데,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고음을 낼 때의 보컬이 느끼는 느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제 레슨생이 오기 전에 시간을 내서 빨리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고음을 듣고 나도 저 음을 올리고 싶으니까 딱 내잖아요. 왜냐하면 근데 그 음을 올리는 그 보컬을 보면 되게 소리가 시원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저 사람의 몸도 되게 시원하겠지? 라고 생각을 해서 우리도 소리를 되게 시원하게 내뱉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가끔 그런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갈리거나 소리가 갈리거나 목이 아프거나 아니면 삑사리가 나거나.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아마 몸 안에서 느낌을 잘못 잡기 때문에, 즉 고음을 내기 위한 몸의 시스템을 잘못 잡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데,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고음을 낼 때의 느낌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간단합니다. 저를 쫓아하시면 돼요. 코로만 이렇게 냄새 맡듯이 들숨을 해주고 그 다음에 숨을 참는 거예요. 자기가 참아볼 수 있는 데까지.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시범을 보이면서 같이 해볼게요. 준비 시작. 더 참을 수 있었는데 저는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이 정도만 참겠습니다. 자, 더 참으신 분들, 어쨌든 지금까지 참으신 분들은 어디가 내 몸에서 불편했나요? 어디가? 숨을 쉬고 가만히 이제 숨을 참고 있는데 어디가 불편하셨나요? 자, 제대로 저랑 같이 잘 느끼신 분들은 아마 이 명치 안이 되게 쪼여오는 느낌을 받으셨을 거예요. 자, 이 느낌 받으신 적 있죠? 대부분 어렸을 때 우리 수영장이나 이제 물놀이 할 때 잠수 대결 하잖아요. 막 하나 둘 셋 하고 숨 쉬고 <laughs> 하고 들어가잖아요. 그죠? 물속으로 들어갔을 때 여기가 조여오는 느낌을 받으신 적이 있을 거예요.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고음을 낼 때의 보컬의 몸 안에서 벌어지는 느낌입니다. 이게 전부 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거의 이런 부분들이 느껴지긴 해요. 즉 우리가 듣는 고음이 높고 시원하다고 해서 우리가 시원하게 소리를 내버리게 되면 뭐가 나가죠? 호흡이 나간단 말이죠. 호흡이 나가게 되면서 목이 긁히겠죠. 호흡이 긁히게 되면서 우리가 원하는 고음이 안 나오겠죠. 자, 예를 들어서 숨을 쉬고 고음을 시원하게 이렇게 냈어요. 이렇게 되면 되게 뮤탈 소리 같은 게 나오죠. 네. 하지만 우리가 숨을 쉬고 그 조여온 느낌을 가진 다음에, 그렇다고 해서 숨을 계속 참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이제 숙달이 되면 바로 답답한 느낌을 만들어주고 그 상태를 유지한 상태에서 고음을 내줘야 돼요. 그렇게 되면 가 아닌 이런 소리의 고음이 나오게 됩니다. 대부분 이제 제 주위의 친구들이라던가 이제 수강생분들이 가끔 이제 제가 뭐 고음을 낼 때 몸속에 한번 들어갔다 나와보고 싶다, 느낌을 너무 알고 싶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그들의 소원을 들어줄 수는 없으니까 과연 어떤 방법으로 이걸 좀 전달을 해야 될까 했는데, 그래서 제가 고음을 낼 때 느낌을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특히 호흡의 느낌이 어떤 걸까, 내 몸에서 벌어지는 느낌이 뭘까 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런 느낌이 맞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고음을 낼 때 보컬이 느끼는 느낌, 즉 듣는 고음이 시원하다고 해서 내 몸이 시원하다? 아니죠. 답답해야 돼요. 그 느낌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음을 내실 때 시원하게 들린다고 해서 내 몸도 시원하게 내지르게 되면 당연히 목이 다치겠죠. 그걸 방지하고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고음의 느낌 중 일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이해를 하시고 한번 고음 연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잠시만요. 수강생. 네. 저는 이제 그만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소리 득음하시는 그날까지 다음에 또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